시어머니께서 어느 날 갑자기 골이 흔들린다면서 고통을 호소하셨어요. 남편과 저는 시어머니의 온몸에 손을 얹고 기도해드렸는데 여전히 아프시다는 거예요. 남편과 저는 계속 기도해드리고 잠을 잤어요. 그리고 다음날 월요일은 제가 치유 세미나에 가는 날이라서 아침에 기도를 못 해드리고 나왔는데 중간에 전화로 차도가 있는지 여쭸더니 여전히 아프시다는 겁니다. 너무 걱정되어 들어서자마자 어머니께 달려가 온몸을 만지면서 기도해드렸어요. 그런데 귀 뒤쪽이 너무 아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계속 어루만지며 기도했죠. 아무래도 안 되기에 장 목사님한테 전화로라도 기도받아 보자 싶어 전화했더니 마침 전화를 받으셔서 어머니께 바꿔주었어요. 어머니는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귀 뒤쪽에 손을 갖다 대고는 아멘 아멘 하며 목사님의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끊자마자 기도할 힘조차 없다던 분이 막 돌아다니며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사님을 통하여 역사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